안녕하세요. 수학 강사 김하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저와 함께 고졸 검정고시 수학에서 방정식과 부등식에 나오는, 자주 나오는 기출문제 유형 하나를 같이 해볼 텐데요. 어, 오늘 배우게 되실 주제는요, 첫 번째로 방정식의 해의 의미를 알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주로 많이 출제가 되는 주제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고차 방정식과 연립 방정식을 이용한 문제들. 어, 매시험에서요, 고차 방정식과 연립 방정식이 두 개가 다 출제가 될 때도 있고요. 그 중에 한 문항만 출제가 될 때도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문항이 출제가 되고 있죠. 그런데 고차 방정식, 연립 방정식 하면 굉장히 어렵잖아요. 하지만 다행히도 고차 방정식을 다 풀어야 되는 뭐 삼 차, 사 차 그 이상의 방정식을 우리가 고차 방정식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을 모두 다 풀어야 되는 문제가 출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방정식의 해의 의미를 이용해서 이런 고차 방정식의 문제를 풀고 연립방정식의 해의 의미를 이용해서 네, 연립방정식의 모르는 그런 뭐 A라든지 B라는 이런 미지수를 구하는 문항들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그렇게 나오는 그 기출문제 유형을 어떻게 하면 맞출 수 있는지에 우리 집중해서 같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출문제 보시면요, 되게 어려워 보이죠. 삼 차 방정식이라고 해서 네, 가장 높은 차수가 삼 차인 방정식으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문제가 나오는 패턴을 보시면 한 근이 이이다 이렇게 방정식의 해를 주어줘요. 그러면 우리는 삼 차 방정식을 아무리 잘 푸는 사람도요, 이걸 풀 수가 없어요. 그렇게 풀라고 내는 문항이 아니라 어, 방정식의 해를 줄 테니까 A를 구해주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를 딱 보고 아, 어려워 보인다 포기하실 게 전혀 아니라 무조건 맞출 수 있는 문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일단 이 문제를 보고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되는 포인트는 어, 해가 주어졌는데 고차 방정식이다. 고차 방정식이라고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해가 주어졌으니까 우리는 방정식의 해의 성질이 무엇인지를 이용해보자 라는 겁니다. 어, 그럼 방정식의 해의 성질이 무엇이었을까요? 같이 복습해 보셔야 되겠죠. 자, 우리 보시면요. 일단 방정식이 무엇인지부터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방정식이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검정고시 준비하시면서 항등식이라는 그러한 용어들 보셨을 거예요. 항등식은요, 언제나 성립하는, 그러니까 x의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등식이었다라고 한다면 방정식은 특별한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만 참이 되는 걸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방정식의 해를요, 참이 되게끔 하는 미지수의 값을 특별하게 해라고 하죠. 또는 근이라고도 하죠. 자, 그래서 방정식의 해 또는 근이란 같은 말이에요. 이것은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다.
어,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어떻게 그 어려운 고차 방정식을 풀 것이냐라는 건데요. 어, 방정식의 해가 맞는지 아닌지를 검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떤 방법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주어져 있는 방정식이 하나 있어요. 자, 이거 일 차 방정식 우리 문제를 풀 수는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어, 왠지 영이 해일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하고 영을 넣어봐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영을 쏙 넣어주시면 이 x라는 건 x하고 이 이 사이에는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x자리에 영을 이렇게 대입할 때는 곱하기를 살려주셔야 됩니다. 자, 이 내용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정리해 드릴 거고요. 어쨌든 x에다 영을 이렇게 딱 넣었더니 좌변의 값은 얼마가 되나요? 요거 조금 빼서 정리해 볼까요? 이 곱하기 영 더하기 일은요, 혼합 계산이죠. 곱하기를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네 더하면 영이 되니까요. 영하고 일을 더하면 네, 일이 되겠죠. 음, 그래서 좌변은 일이 되고요. 우변은 얼마였어요? 우변은 삼이었어요. 그래서 다르다라고 그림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방정식의 해라는 건 넣었을 때, 대입했을 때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넣어봤더니 아니죠. 그럼 해가 아닌 거예요. 끝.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는 일을 한번 넣어봤어요. 일을 넣었더니 여기 똑같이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 되죠. 하고 요거를 우리 혼합 계산을 이용해서 계산해 봤더니요. 얘네들 먼저 계산하시면 이가 되고요. 이에다가 일 더하면 이렇게 더할까요? 더하면 삼이 돼요. 어, 그래서 삼은 삼이다. 성립하네요. 이렇게 방정식을 성립하게 하는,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을 우리는 방정식의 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되셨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방정식의 해가 맞는지 아닌지를 검사하는 방법은 어떻게 한다고요? 식에다가 대입해서 대신 넣어서 식이 참이 되면 해, 아니면 아닌 거 이렇게 구분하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이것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두 가지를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두, 두 가지가 뭔지 한번 보시면요. 일단은 방금 제가 사용했던 대입이라는 걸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대입이라는 거는요, 우리 문자 대신에 주어진 수를 넣는 걸 말해요. 자, 그러면 어떤 문자로 이루어진 식이 있었는데 그 문자 자리에다 숫자를 쏙 넣었어요. 그랬을 때 나오는 값을 우리는 식의 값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 계산을 해볼 텐데요. 어, 생략된 곱셈 기호를 다시 쓴다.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거죠. 왜냐하면 문자식에서는 예를 들어 이 곱하기 x다 하면 우리 어떻게 쓰죠? 이 곱하기 x에서 곱하기를 생략해서 적었었어요. 이엑스.
그런데 여기에 곱하기를 살리지 않고 여기다 그냥 숫자를 막 넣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x는 삼입니다 라고 나왔어요. 어, 그러면 여기다 삼을 쏙 넣어봤더니 원래는 이 곱하기 삼이 돼야 되죠. 그런데 곱하기를 다시 쓰지 않고 그냥 삼을 적었더니 무슨 일이 생기죠? 이십삼이 돼요. 이상해지죠? 네, 그래서 이렇게 쓰면 B 틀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곱하기를 반드시 살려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첫 번째 주의하시고요. 두 번째로 만약에 주어진 수가 음수일 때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x에다가 이번에는 삼이 아니라 어떤 걸 넣어볼까요? 네, 마이너스 이를 넣어볼게요. 그럼 지금 여기다 넣었더니 곱하기를 살렸고 마이너스 일을 넣었더니 이상한 식이 되죠. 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괄호를 사용해서 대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되셨을까요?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대입은 네, 누구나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랑 같이 실제로 대입을 하나 해보실 텐데요. 보시면 네, 이 에이 플러스 삼이라는 게 있다라고 해볼게요. 여기에서 우리 대입하기 전에 첫 번째 준비 뭐 한다고요? 생략된 곱셈 기호를 다시 적는다 라고 해서 곱셈 기호를 반드시 먼저 써 넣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곱하기 a 더하기 삼이 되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 문제에서 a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넣어주세요 라고 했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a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라 라고 했다면 마이너스 일을 어떻게 넣어요? 괄호를 이용해서 넣어요. 그래서 네, 요렇게 괄호를 이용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그냥 계산해서 식의 값 구해주시면 되겠죠. 계산하실 때 이렇게 요렇게 하면 뭐가 되죠? 네, 혼합 계산이니까 앞에 걸 먼저 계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더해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식의 값을 끝까지 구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걸 식의 값이라고 해요. 되셨나요? 네, 첫 번째로 이 대입하는 방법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한 가지, 두 번째는요. 어, 요 방, 여기에서만 중요한 건 아니에요. 모든 단원에서 중요한 기본적인 건데요. 알고 계시겠지만 정리를 한번 해본다면 등식의 성질 알고 계셔야 되죠. 그리고 이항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일 차 방정식의 풀이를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할 수 있어야 그 어려운 고차 방정식을 요것만 알면 그래도 다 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조금 어려, 어려우신 분들도요. 네, 이거 알면은 우리 두 문제 맞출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공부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복습해 보면은 등식의 성질이라는 건 이렇게 나와 있죠. 괜히 막 어려워 보이는데 그냥 같은 거에다가 같은 만큼 더할 수 있다 라고 해서 우리 등식의 성질은 보통 양팔 저울 알고 계시나요? 네, 저울이 이렇게 있으면 왼쪽에도 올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접시가 있는 저울이잖아요. 여기에 이미 같은 만큼의 무게가 실려있는 뭐 예를 들어 구슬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여기에다가 같은 개수를 왼쪽에 올려요. 그러면 여기가 무거워지겠죠. 네, 그렇게 아니라 왼쪽에만 올리는 게 아니라 둘 다 올린다라고 해서 동시에 올리면 가만히 그대로 등식.
무게가 같아진다 라는 원리예요. 어, 그러면 거기에다가 같은 구수를 더해도 되고요. 빼도 된다는 얘기죠. 괜히 길어서 복잡해 보이는데 그냥 더할 수 있다, 뺄 수 있다. 여기서 포인트는 같은 수이면 된다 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 사칙 연산이잖아요. 더하기 빼기 되면 뭐도 될까요? 곱하기, 나누기도 됩니다. 그래서 등식의 성질은 그냥 쉽게 공부하시면 돼요. 아, 그냥 다 되는구나. 자, 그런데 나누기는요, 우리 영으로 나눌 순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이 아닌 수로 나눠야 된다라는 조건이 하나 더 붙습니다. 되셨을까요? 자, 그리고요, 이항이랑 일 차 방정식의 풀이도 복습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은 제가 등식의 성질을 이렇게 그림 하나로 정리할 수 있어요. 그냥 좌변과 우변이 원래 같은 게 등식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좌변, 왼쪽에 준 만큼 여기에도 똑같이 준다. 되셨나요? 더해도 되고 빼도 되고 곱해도 되고 나눠도 된다. 그런데 나누기는 영으로는 나눌 수 없어요. 자, 이게 바로 등식의 성질, 한 줄 정리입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이항은 무엇일까요? 이항이라는 건 네, 그림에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가운데 있는 걸 등호라고 하고요. 왼쪽에 있는 걸 좌변, 오른쪽에 있는 걸 우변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항이라는 건 이렇게 옆에 있는 x 더하기 사 라는 요 식에서 항이 지금 몇 개죠? x 하나, 사 하나, 항이 두 개예요. 자, 이렇게 하나의 항, 하나의 항이고요. 지금 이렇게 등호가 있고 역시 또 하나의 항 팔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항이라는 건 어, 좌변에 있는 항끼리 서로 바꾸는 걸 이항이라고 하진 않아요. 이항이라는 건 요 가운데 있는 이 등호를 왔다 갔다 넘어다니는 걸 이항이라고 합니다. 항을 이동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얘네들을 바꿨어요? 그건 이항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사가 그림처럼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걸 이항이라고 한다. 여기서 이항이란 부호가 바뀌어서 넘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팔이 원래 있었는데 사가 이동돼서 오니까 마이너스 사로 바뀌어서 오는 그림이에요. 되셨나요? 어, 이것만 알아도 일 차 방정식 벌써 풀었죠. 네, 요렇게 등식의 성질과 이항, 이것을 이용해서 일 차 방정식을 풀 수 있으면 돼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고차 방정식과 연립 방정식을 풀기 위한 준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일 차 방정식의 풀이들은 제가 문제를 풀면서 하나씩 복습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문제를 실제로 기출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이건 기출문제는 아니고요. 제가 예제를 가지고 와봤는데 어, 일단 삼 차 방정식의 해가 딱 주어졌을 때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가 라는 겁니다.
자, 첫 줄에요. 삼 차 방정식의 해란 무엇인가를 썼어요. 어, 일 차 방정식의 해던, 이 차 방정식의 해던, 삼 차던 모든 방정식의 해는요, 같은 의미예요. 바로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x의 값. 만족한다라는 건 참이 된다, 만족한다, 같아진다 같은 말이에요. 네, 그런 x의 값을 말합니다. 어, 그러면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이에요 라고 했어요. 어, 근은 해와 같은 말이죠. 자, 그래서 해를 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 식에다가 그렇죠, 넣어버리면 얘는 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왜요? 왜냐하면 방정식은 어떤 특별한 값에 대해서만 참이 되는 식을 말해요. 그리고 그 특별한 값을 우리는 그 방정식의 해라고 하죠. 또는 근이라고 해요. 그런데 근을 줬으니까 넣어버리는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방금 복습한 거 이용해서 x에다 일을 넣어볼 거예요. 그럼 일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x자리에 제가 지금 일을 쏙쏙 넣고 있는데 일은 음수가 아니니까 괄호를 칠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적어서 우변까지 똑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했을 때 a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a 값을 구해보면은 일의 세제곱은 일, 여기도 일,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일 차 방정식이네요. a가 문자인 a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a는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이 세 개의 항을 전부 다 우변으로 이항해버리면 되는데 어, 보니까 일에서 일 빼면 얼마예요? 영. 간단해지죠? 그래서 간단히 한 다음에 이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을 우변으로 넘기니까요. 네, 바로 영이고요. a는 얼마가 돼요? 네, 영은 가만히 있고 영 빼기 일이 돼서요. a는 정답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어떤가요? 제가 지금 사용한 건 대입과 일 차 방정식의 풀이죠. 네, 이 두 개만 가지고요. 이 삼 차 방정식 문제가 풀렸어요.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이해 가셨을까요? 한번 다시 앞에서 봤던 기출문제도 같이 해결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기출문제 이 문제가 딱 나왔다. 삼 차 방정식이 나왔다 하면은 아, 반갑다. 나는 이거 풀 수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을 떠올리면 돼요? 어, 방정식의 해를 줬어요? 그러면 방정식의 해의 성질을 이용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방정식의 해의 성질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네, 방정식의 해라는 건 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다. 그럼 이걸 우리 어떻게 한다고요? 참이 되게 한대요. 그러니까 넣어버려야죠. 그래서 무조건 식에 대입한다. 그래서 방정식이 나왔고 해가 나왔다. 뭐라고요? 대입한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랑 같이 x자리에다가 이번에는 숫자 이가 주어져 있죠. 이를 넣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요 x자리에 그냥 이를 다 넣으시면 돼요. 음수가 아니니까 이렇게 그냥 네, 이의 세제곱 따라 쓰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 앞에 숫자 마이너스가 있네요. 마이너스 이가 있죠. 숫자와 문자 사이는 우리 어떻게 대입하죠? 곱하기를 다시 살려서 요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의 제곱이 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a 곱하기 x 대신에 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되셨나요? 더하기 사는 영이다. 이렇게 대입해 주시면 되고요. 어, 나는 저 대입 자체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은요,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 x를 괄호로 바꿔주신 다음에 x 세제곱, 그 다음에 뭐죠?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제곱, 그 다음에 a 곱하기 x죠? 이렇게 자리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더하기 사는 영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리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기에 주어져 있는 숫자 이를 쏙쏙쏙 넣어주시면 얘랑 똑같은 식이 나오게 됩니다. 되실까요? 네, 이것도 요령이니까요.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같이 한번 계산해 본다면 이의 세제곱은 팔이죠. 그리고 네, 얘네는 곱하면 다 똑같이 이가 세 번 곱해져 있으니까 역시 팔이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문자와 숫자의 곱은요. 이 에이, 숫자를 앞에다 적어주죠. 이 에이가 되고요. 더하기 사. 제가 지금 정리한 방법은 한 끼리 일단 간단히 한 거예요. 하나의 한 끼리. 자, 그랬더니요. 팔에서 팔을 빼면 영이 돼서 사라지죠. 그래서 좌변은 이 에이 더하기 사는 영이 된다. 여기서 a 값만 구해주시면 정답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일 차 방정식의 풀이니까요. 한번 간단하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에이 더하기 사는 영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a잖아요. 그래서 일단 좌변에는 문자가 있는 항만 놔두고요. 그리고 여기 플러스 사라는 요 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에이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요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하면 될까요? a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가 어떻게 되어 있죠? 곱해져 있나요? 더해져 있나요? 곱하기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랑 a랑 곱해져 있어서 마이너스 사다. 이거 간단하게 얼마를 넣어야 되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이랑 누구를 곱해야 마이너스 사지? 아, 마이너스 이구나. 요렇게 푸셔도 되고요. 아, 일 차 방정식의 풀이를 이용한다면 앞에서 복습했던 등식의 성질입니다. 바로 요 앞에 곱해져 있는 이를 없애기 위해서는 이로 나눠주시면 되죠. 그래서 양변을 이로 나눈다 라고 생각하면 왼쪽 좌변은 a가 남고요. 우변은 마이너스 사를 이로 나눈다. 부호는 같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마이너스 그냥 써주시고요. 사 나누기 이는 이가 되겠죠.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되셨나요? 그래서 아, 대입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오히려 일 차 방정식의 풀이를 모르면 이거를 다 풀어놓고 답을 못 맞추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 차 방정식의 풀이는 알고 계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답 같이 구해보셨고요. 어, 근데 나는 일 차 방정식의 풀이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도요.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저랑 다음 장 보면서 같이 정리해 보실 텐데요. 요식 이용해서 한번 볼게요. 이 에이 더하기 사는 영. 자, 답은 a는 마이너스 이가 맞고요. 정답 일 번까지는 했는데 만약에 이런 분도 있으실 수 있잖아요. 이 에이 더하기 사는 영이다. 자, 그러면 우리 과목이 여러 개니까 수학 공부할 시간이 부족해서 일 차 방정식을 못했어요. 그러면 틀려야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자, 요것도 a에 관한 일 차 방정식이에요. 그러니까 a를 구할 때요. 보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넣어서 구하실 수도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a를 구하여라 라고 했으니 a에다가 보기 일 번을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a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이렇게 딱 넣어봤더니요. 어떻게 돼요? 네, 얘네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사랑 사랑 더하니까 영이 돼서요. 어? 참이죠. 이거 a 값 맞게 구한 거네요. 정답 일 번 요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물론 일 차 방정식의 풀이는 반드시 알고 계시는 게 좋지만 혹시나 생각이 안 나더라도요. 요렇게 정답 맞추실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저랑 같이 삼 차 방정식의 풀이를 한번 해보셨는데 우리 이렇게 나와 있는 연립방정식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연립방정식은요, 크게 다른 게 없어요. 지금 저랑 같이 공부하신 대입하는 방법 알고요. 그리고 네, 바로 우리 일 차 방정식의 풀이만 할 수 있다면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일단 연립방정식의 해가 주어졌으니까요. 우리는 연립방정식의 해의 성질을 이용할 거예요. 어, 그러면 연립방정식을 배우기 전에 일단 x, y, 문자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잖아요. 어, 문자가 두 개여도 똑같이 방정식이니까 방정식의 해의 의미는 똑같아요. 방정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x, y의 값이에요. 그럼 미지수가 세 개가 되면은요, 똑같아요. 그래서 방정식의 해는 언제나 식을 참이 되게 한다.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러한 식이 있어도요, 이거는 저랑 다 해볼 필요는 없겠죠. 그냥 이렇게 엑스, 와이가 주어져 있으면 식에다가 쏙 넣어봤더니 참이 되면 해가 되고, 식에다가 쏙 대입해봤더니 참이 아니에요. 좌변과 우변이 달라요. 이러면 해가 아니다. 이렇게 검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되셨을까요? 자, 그래서 이 방법을 이용해서 우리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 있고요. 연립방정식의 해가 맞는지 검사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연립방정식이라는 건 예를 들어서 뭐 다음 보기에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대입을 이용해서 찾아보세요 라는 예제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기호로 묶여 있어요. 이게 무슨 기호냐? 어, 위의 식도 참이 되고요. 아래 식도 동시에 참이 되는, 즉 두 식을 동시에 만족하는 미지수가 바로 미지수 순서쌍이 바로 연립방정식의 해가 된다입니다. 그럼 이러한 연립방정식의 해가 맞는지 아닌지 어떻게 찾아요? 다 넣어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기 일 번을 제가 이 식에다가 둘 다 넣어볼 거예요. 연립방정식은 특별한 게요. 둘 다 넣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위의 식에다 x에 일, y에 일을 넣었더니 이렇게 되죠. 아래 식도 일단 넣어볼게요. 이렇게 돼요. 자, 그랬더니요. 이거 참인가요? 일 더하기 일은 삼. 아니죠. 네, 여기도 일 빼기 일은 일도 아니죠. 이거는 연립방정식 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럼 여기 넣어볼까요? X 더하기 y는 삼, x 빼기 y는 일. 그대로 대입한 거고요. 말이 되나요? 아, 둘 다 만족해야 돼요. 하나만 참이면 안 되거든요. 봤더니 둘 다 참이 되네요. 이거는 해가 맞습니다. 요렇게 찾는 거예요. 어, 그렇다면 우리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이걸 이용해서 우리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실 텐데요. 보시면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어쨌든 해가 요렇게 주어져 있어요. 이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래요. 그러면 네, 해가 주어진 연립방정식, 해의 성질을 그냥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대로 우리는 대입을 해볼 거예요. 왜냐하면 방정식의 해랑 똑같이 식을 참이 되게 하는 값이니까요. 그래서 식에다가 무조건 대입한다. 자, 그래서 x에다가 삼, y에다 b를 넣어봤어요. 제가 그대로 넣어볼게요. 자, 위에 식에 삼, y에 b. 아래도 그냥 넣어볼게요. 네, 삼의 제곱, y의 b, b의 제곱은 a. 자, 그랬더니 위의 식이랑 아래 식 중에 뭐가 더 쉽나요? 위에가 더 쉽죠? 그래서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이라고 이름 지어주고요. 제가 일 번부터 풀어볼게요. 자, 일 번. 삼 빼기 b는 일. 이거 뭘까요? 일 차 방정식의 풀이죠? 자, 그래서 삼을 우변으로 쏙 이항해 주시면 마이너스 b는 일 마이너스 삼이 돼요. 자, 그러면 우변을 간단히 해봤더니 얼마죠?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이다. 그래서 b는 이가 됩니다. 저 뭐 한 거예요? 예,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곱하거나 뭐 나눠도 되겠죠? 해서 b의 값을 구한 겁니다. 어, 또 일 차 방정식의 풀이가 필요하네요. 그쵸? 그래서 b의 값을 구했고요. 두 번째. 이제 b를 구했으니까 되게 복잡했는데 어렵지 않겠죠? 그대로 넣을 거예요. 그럼 삼의 제곱은 구가 되고요. b가 이였으니까요. 이의 제곱은 사가 돼요.
그대로 대입할 거니까 오른쪽에도 똑같이 쓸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래서 구에서 사를 빼면 오가 되니까요. A는 오다. 이렇게 A 값과 B의 값을 모두 구했습니다. 자, 문제에서 원하는 건 둘을 더하래요. 더하면 얼마가 되죠? 네, 정답은 칠이 되겠죠. 이렇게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되셨을까요? 네, 그래서 정답 찾아보시면 이 번이 되겠고요. 아, 연립방정식도 그 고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이랑 별로 다를 게 없네. 그냥 두 개가 묶여있으면 저기다 다 넣으면 되는구나. 자, 그리고 넣었을 때 복잡한 거 볼 필요 없이 쉬운 거부터 하면 되는구나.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요런 형태 말고요. 요런 형태도 한 번씩 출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문자가 세 개니까 괜히 더 어려워 보이는데 얘가 앞에 거보다 더 쉬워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이런 문제가 딱 나왔다. 연립방정식이 나왔다. 겁먹지 마시고요. 어, 해가 나왔네? 그러면 연립방정식의 해의 성질을 이용할 거야. 그런데 해의 성질은 모든 식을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이니까 어떻게 해요? 저기다가 전부 다 넣어버리시면 되죠. 자, 그래서 해가 주어진 연립방정식이니까요. 전부 다 대입을 할 거예요. 다 대입을 해서 위에다 쓸 건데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x에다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를 넣었고요. y에다가 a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식에도 한번 넣어볼까요? A, y에다가 a를, 그 다음에 z에다가 b를 넣었어요. 자, 그리고요. 세 번째도요. z에다 b를 넣었고요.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을 건데요. 여기 빼기가 있으니까요. 빼기 빼기 만나서 플러스 이 이렇게 한 번에 적어주시면 조금 더 간단해 보이죠? 이런 식으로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쉬운 거 골라볼까요? 뭐가 쉬우세요? 두 번째가 문자가 두 개고요. 이 첫 번째랑 세 번째가 좀 쉬워 보이지 않나요? 네, 이렇게 그냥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식을 우리가 꺼내보면은 마이너스 이 더하기 a는 일이다. a 어떻게 구할까요? 마이너스 이를 우변으로 이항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a는 일 더하기 이가 되겠죠. 더해주시면 얼마죠? 네, 삼이 정답이 됩니다. A 구했고요. 자, B도 마찬가지로 삼 번식을 골라봤더니 네, B 더하기 이는 삼이래요. 그럼 똑같이 일 차 방정식의 풀이 이를 우변으로 이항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B는 삼 빼기 이가 되겠죠. 이항은 부호가 반대로 바뀌니까. 그래서 계산해 보니까 B는 일이 돼요. 어, 문제에서 A랑 B를 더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삼 더하기 일을 해서 정답은 사가 된다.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우리 보기에서도 함께 찾아보셔야 되는데요. 정답은 네, 사가 되니까 사 번이 정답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어, 우리 한 가지를 배웠더니 굉장히 여러 개의 문제가 풀리는 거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네, 고차 방정식의 풀이 그냥 풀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방정식의 해의 의미만 이용해서 다 풀 수 있구나. 그런데 그 방정식의 해의 의미를 알아도요, 두 가지. 대입하는 방법 그리고 일 차 방정식의 풀이, 이 두 가지를 모르면 문제를 풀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만 공부한다면 내가 이 어려운 연립방정식도 그리고 고차 방정식도 모두 다 맞출 수 있구나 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겁먹지 말고요. 저하고 같이 했던 방법으로 꼭 문제 맞추시기 바랍니다. 네, 저하고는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